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은 나라가 패망한 이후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고요, 구원하셨습니다. 포로귀환의 그 시대의 역사를 다루는 마지막 책 에스더는 그것을 우리들에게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즉위 삼 년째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해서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왕은 육 개월 동안이나 잔치를 베풀어서 제국의 부와 위엄과 눈부신 영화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리스 원정에서 연패를 당하는 치욕을 경험하는데요. 이후 육 개월의 연회가 끝나자 이번에는 수산성의 모든 백성을 위해서 왕궁 후원에서 칠 일간 잔치를 열었다고 본문은 말해줍니다. 방탕함과 자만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끝이 유익하고 즐거울 리 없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왕이 왕후 와스디를 연회를 베풀어서 청하지만 와스디는 왕명을 거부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잔치 분위기는 찬물을 끼얹은 듯, 어, 싸늘해졌고 왕은 크게 분노하여 통제력을 잃고 극단적인 상황을 만듭니다. 어리석은 자는 급한 마음으로 진노를 발하게 된다고 전도서의 기자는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없는 삶은 이렇듯 많은 것을 가진 것 같으나 허망할 수밖에 없음을 깨닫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진정한 성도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